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혁신 전략, 재정투자 계획, 사업비 집행 현황, 자율성과 지표, 신규 사업 순위입니다. 명지전문대학 혁신 전략은 혁신을 주도하는 넘버원 특성화 전문 대학이라는 혁신 비전을 가지고 배움을 실천하는 전문기술 인재 양성이라는 혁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교육혁신, 산학협력혁신, 기타 혁신이라는 영역별 혁신 전략을 가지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혁신 지원 사업의 총 사업비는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당해연도 사업비는 83억 2,300만 원입니다. 그리고 전년도에 이월된 2억 7,300만 원을 더한 90억 9,600만 원이 2023년 혁신 지원 사업의 총 예산입니다. 이 예산을 혁신 영역별로 나누어 보면 교육 혁신이 54.5억, 산학협력 혁신이 3억 6천, 기타 혁신이 1억 3천, 그리고 사업관리가 31억 6천만 원입니다. 혁신지원 사업 총액으로 보면 전국 전문대학에서 수위를 다투는 아주 큰 금액입니다. 이와 같은 결실은 총장님과 우리 구성원, 우리 전문대학 구성원 모두의 노력의 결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업비 집행 현황입니다. 2023년 11월 30일 기준 교육환경 개선 및 기자재 계약 확정 체결건을 포함하여 영역별 사업비 집행률은 73.2%입니다. 사업비 집행 현황을 다시 6개의 비목별로 집행률을 보면 오른쪽 표와 같습니다. 혁신 지원 사업의 비목은 모두 6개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인건비, 장학금, 교육개발 운영비, 그리고 연구 환경 개선비, 실험실습 기자재 구입비, 그리고 그 밖에 사업 운영 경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앞과 동일하게 2023년 11월 30일 기준 사업비 집행률은 73.2%입니다. 저희가 11월 31일까지고 2월 말일까지 100%의 집행률을 보일 수 있도록 부서와 학과와 협업해서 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전문대학 혁신지원 사업 자율성과 지표입니다. 오른쪽 2023년 달성 현황을 보시면 우리 대학 5개의 혁신 지수 중 4개가 이미 11월 31일 기준 100% 이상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그 3번에 보시면 학생 역량 강화 지수는 지금 86.5%로 보이는데, 이는 창의학생 인증 지수처럼 학년도 말에 졸업생이 있어야 지수를 계산할 수 있는 부분이 미포함되어 있어서 100%가 안 되지만, 이를 감안한다면 2월 말일 현재 100% 이상의 달성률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3년 신규 사업입니다. 첫 번째로 창의학습 공간 구축입니다. 현재 3월 2일 개관을 목표로 공사 중에 있습니다. 기존의 700석의 집중형 열람실을 혁신적으로 개선하여서 아래 투시도와 같이 개방형 열람실을 159석, 그리고 집중형 열람실은 오히려 72석으로 줄였고요. 미디어룸과 스터디룸 등 시설을 갖추어 교육혁신 복합 공간으로 재탄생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피텍 기반 교육과정 운영입니다. 고교 전문대학 산업체 연계를 통한 전문기술 인재 양성 과정인데요. 2017년 미래산업과학고 교원그룹 명지전문대학 3자 간 MOU 체결 후 탄생하였고, 2023년 처음으로 신입생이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별도의 교육과정을 진행을 하고, 그 아래 그림에 보시듯이 멘토링 데이 등 교육 지원을 통해서 고교 연계 전문기술 인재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ESG 경영체계 구축입니다. ESG 교육 경영을 위해 2023년 기본계획을 수립하였고 다양한 친환경 캠페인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외부 강연 초청을 통한 수차례 세미나를 개최하는 등 활발히 ESG 관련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간략하게 사업 성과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